여러분 모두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게 할 그런 감동 실화입니다. 과연 한 어머니가 아들을 살리기 위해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비극 앞에서 그녀가 보여준 위대한 사랑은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줄 겁니다. 자, 지금부터 그 가슴 아픈 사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 이야기는 평범한 듯 특별한, 아니, 어쩌면 우리 주변 어디에나 존재할 법한 모자의 지극한 사랑과 희생에 대한 기록입니다. 삶의 고난 앞에서 인간의 의지가 얼마나 강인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조건 없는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와도 같습니다. 부디 편안한 마음으로, 그러나 깊은 감동을 느낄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때 너무나 단란하고 행복했던 가족이 있었습니다. 젊고 아름다운 아내와 듬직하고 자상한 남편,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예쁜 어린 아들. 그림처럼 완벽했던 이 가족에게 불행은 예고 없이 마치 폭풍처럼 들이닥쳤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남편을 잃게 된 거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 속에서 젊은 어머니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하나뿐인 아들의 작은 손을 잡고 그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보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습니다. 아들을 위해 씩씩하게 살아가겠다고, 이제는 두 사람 몫까지 더 열심히 살겠다고 굳게 다짐했죠. 그렇게 모자는 서로에게 유일한 희망이자 버팀목이 되어주며 고된 삶을 꿋꿋이 헤쳐나갔습니다. 어머니는 억척스럽게 돈을 벌었고 아들은 그런 어머니의 사랑 속에서 삐뚤어지지 않고 훌륭하게 자라주었습니다. 어머니의 자랑이자 세상의 전부가 된 아들은 어느덧 늠름한 청년으로 성장했고 이제 결혼을 생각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지난 고생을 보상받고 꽃길만 걸으면 될 것 같았던 그들의 삶에 또다시 거대한 먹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너무나 잔인한 운명의 장난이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아들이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감기려니 혹은 과로 때문이겠거니 생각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애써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들의 얼굴은 창백해지고 핏기 없는 입술은 바싹 말라갔습니다. 활기 넘치던 몸은 쇠약해져 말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가슴은 하루하루 타들어갔습니다. 병원을 전전하며 유명하다는 의사는 모두 찾아갔고 온갖 검사를 다 받아보았지만 의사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젓기만 했습니다. 병명조차 알 수 없는 희귀병이라는 듣기에도 너무나 잔인한 청천벽력 같은 소리만 돌아왔죠. 어머니, 죄송합니다. 저희로서는 더 이상 해드릴 수 있는 게 무기력한 의사의 말은 비수가 되어 어머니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뿐인 아들이 시들어 죽어가는 것을 지켜봐야만 한다는 것이 어머니에게는 산송장과 다름없는 고통이었습니다. 아들은 나날이 말라갔습니다. 생기 넘치던 얼굴은 그림자처럼 변했고 활기찼던 목소리는 가늘게 갈라졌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붙잡고 밤새 울부짖었습니다. 하느님, 제발 제 아들을 살려주세요. 제가 대신 아파도 좋으니 제발 제 아들에게 새 생명을 주세요. 그 간절한 기도는 밤새도록 이어졌습니다. 아들의 병세는 악화될 뿐 차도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용하다는 곳은 어디든 찾아다녔습니다. 현대의학으로 해결할 수 없다면 다른 어떤 방법이라도 찾아야만 했습니다. 민간요법이든 기도든 뭐든 상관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한의사로부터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병은 아주 깊은 산속 험준한 바위 틈에서 자라는 특별한 약초만이 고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라 확실치는 않지만 찾기 어렵고 위험한 길이지만 어쩌면 그 한의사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어머니에게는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깜깜한 어둠 속 한 줄기 빛과 같았습니다. 그래, 그거야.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약초를 찾아야 해. 내 아들을 살릴 수 있다면 그 어떤 위험도 마다하지 않을 거야. 어머니의 눈빛은 절망 속에서도 결연하게 타올랐습니다. 아들을 향한 지극한 사랑이 만들어낸 강렬한 의지였습니다. 다음 날 새벽 동이 트기도 전에 어머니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집을 나섰습니다. 아들에게는 잠시 친척 집에 다녀온다고만 말했지만 아들의 눈빛에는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낡은 등산복 차림에 최소한의 식량과 물, 그리고 해진지도 한 장만 챙긴 어머니의 발걸음은 미지의 깊은 산속을 향했습니다. 인적이 드문 산길은 험하고 가팔랐습니다. 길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빽빽한 수풀과 날카로운 바위들이 어머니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며칠 밤낮을 헤매며 약초를 찾아다녔습니다. 발은 온통 물집투성이가 되었고 거친 나뭇가지와 바위에 긁혀 온몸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산짐승의 울음소리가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지만 어머니는 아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두려움을 잊었습니다. 매일 밤 차가운 바위 위에서 잠을 청하며 어머니는 아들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자. 우리 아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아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이까짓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야. 어머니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되뇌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며칠을 더 헤맨 끝에 마침내 어머니의 눈앞에 기이한 모습의 바위가 나타났습니다. 마치 거대한 용이 승천하는 듯한 형상으로 솟아오른 바위. 한의사가 말했던 그 약초가 자란다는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바위 틈 사이로 희미하게 보이는 초록빛. 바람에 흔들리는 작은 풀잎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바로 그녀가 애타게 찾던 생명의 약초였습니다. 어머니는 주저할 틈도 없이 바위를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가파르고 미끄러운 바위, 손톱을 찢고 살을 파고드는 날카로운 돌멩이들이 어머니의 손과 발을 할퀴었습니다. 온몸에서 피가 흘러내렸지만 어머니는 고통을 느낄 새도 없었습니다. 오직 아들을 살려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어머니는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기어 올라갔습니다. 드디어 약초가 손에 닿을 듯한 곳까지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어머니의 손이 약초에 닿으려는 찰나 갑자기 발을 딛고 있던 바위가 미끄러지면서 어머니의 몸이 휘청거렸습니다. 순간 균형을 잃은 어머니의 몸은 허공으로 떠올랐습니다. 안 돼! 약초를 향해 간절히 뻗었던 손이 허공을 갈랐고 어머니의 몸은 그대로 아찔한 벼랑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마지막 순간 어머니의 손에는 간절히 움켜쥐었던 약초 한 줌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입에서는 사랑하는 아들의 이름이 간절하고 애절하게 흘러나왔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는 아들을 위한 세상에서 가장 숭고하고 가슴 아픈 마지막 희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차갑고 깊은 산 속에서 어머니의 위대한 사랑은 영원히 잠들었습니다. 며칠 후 아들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수색팀에 의해 어머니의 싸늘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모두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깊은 벼랑 아래 싸늘하게 식은 어머니의 손에는 생명의 약초가 마치 보물처럼 꼭 쥐어져 있었고 품속에서는 빛바랜 아들의 어린 시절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제야 아들은 어머니가 왜 자신에게 아무 말 없이 집을 나섰는지, 무엇을 위해 그 험한 산을 올랐는지, 그리고 무엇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병약한 몸으로 어머니의 주검 앞에 선 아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고통 속에서 오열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희생은 아들에게 삶의 의지를 선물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가 그토록 원했던 약초를 정성껏 달여 마셨고 기적처럼 병세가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병마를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를 영원히 잃었지만 아들은 어머니의 위대한 사랑 덕분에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받은 사랑을 더 큰 사랑으로 나누며 살아가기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어머니의 비극적인 희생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식을 향한 무한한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숭고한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만나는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사랑의 힘은 언제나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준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너무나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것을 애도하는 것을 넘어 남겨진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효도이자 사랑의 완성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도 깊은 울림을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사랑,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어머니의 위대한 사랑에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진썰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셔서 이 감동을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진한 감동과 교훈을 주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